자, 이번에 rework된 마오카이 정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몬스터한테 맞으면은 passive cool time이 1초씩 감소합니다.
미니언
Q도 이제 최대 체력 데미지가 E에서 Q로 넘어갔죠. 그래서 조금 뭐 더 잘 잡을 수 있다. W 변경점 없고 E는 요렇게 제가 뭐 편집했을 텐데 이렇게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버프 받아가지고, 아, 묘목 깔아야 되는데 이거 지속시간 몇 초냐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부시에 있는 묘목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졌어요. 확실히 약했거든요, 저번에 그냥 했을 때는. 요번에 또 추가적으로 버프를 받아서 좋아졌고, 그 다음에 궁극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뭐 다른 거 다 씹어먹을 정도로 궁극 이속 증가 2배, 궁극 더 빨라지고, 그 다음에 챔피언 맞으면 또 추가 이속 얻죠, 마오카이가.
퍼스트 블러드.
그래서 상당히 좋아졌다는 거. 확실히 E에 체력 데미지가 없어서 그런지 좀 느립니다. 아쉽게. 일단 원래 풀캠은 마오카이 정글이 안 돌 것 같은데 그냥 일단 돌아볼게요. 이게 솔직히 <laughs> 1렙은 좀 원래 미리 깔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정글 몬스터 추가 피해가 있는 Q보다 E가 더 좋을 것 같고 많이 깔아둬가지고, 그 다음에 뭐 Q선마 쪽으로 피관리는 칼날 위에서 엄청 잘 되겠죠? 몬스터 피해 받으면은 패시브 활성화되니까 쿨 감소하면서 톡, 톡, 톡 좀 빼면서 먹을걸. 오, good. 그리고 어차피 4렙 찍을 거니까 Q를 하나 더 찍어볼까요? 카정 오면 좀 골 때리긴 하는데 뭐 안 온다는 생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Q가 세긴 하다. 그쵸? 근데 이거는 솔직히 최적화 되더라도 3분 15초까지 나올까요? 강타 쓰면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요런 거 이제 여기다 묘목 받고 막 움직이면서 하면은 그럭저럭 빠를 듯? 괜찮을 것 같네요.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또 Q가 세긴 하다. 정글몹 상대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름?
하늘을 향했던 이 가지들이 목숨을 앗아가주마.
갑니다. 도약 빠졌죠?
뿌리에서 나온
레드. 레드. 아씨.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실수했나 이거? 그래 더블 킬이니까 뭐.
더블 킬.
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E에도 이제 두나 AP slow 개수가 생겨가지고 AP 가면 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요번 판은 정글이 핵심이니까 그게 AP 말고 그냥 적당한 정글 템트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Q3마에서.
다시 한번 대체 무슨 짓을 한 건가? 난 무슨 짓을 한 거지?
근데 진짜 체력은 깎일 일이 없네. 포션 안 사도 되겠는데? 킹화 사고. 하나도 안 아파. 아니 아플 순 있는데 피가 안 깎여가지고. 벽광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가시지.
궁극을 써봅시다. 오 빨라 빨라. 아 그냥 진짜 무조건 맞출 정도다 진짜.
가엔나 키리비.
궁 안 쓰시나요?
흔들리지 말아요.
뭐지? 궁홍 어디?
사 엘라사 키리비.
솔키를 따고 싶었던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건가?
집중하세요.
한때 인간이라 불리던 존재들은 이제 방해물에 불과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법이 남긴 것은 깊숙이 들이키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숲이 부르는 한 결코 멈추지 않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무섭네.
오, 나이스. 뭐야, 타이밍 뭐야? 이걸 딱 맞춰서 때린다고? 요렇게 하면은 버프된 거 사실상 못 피하지 않을까. 피할 수가 없어 진짜. 빨라져가지고. 아이고. 톡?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2대1 할만하죠? 잘 커가지고. 할만해, 할만해. 체력 퍼뎀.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시만. 아, 저 럭스를 못 잡네. 저리가. 아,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오, Q 피했어. W. 안돼. 잡겠지? 모데 피 없었는데. 설마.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닌가? 역시 모데인가? 설마가 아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씨, 정말. 와, 심연의 가면이라 센 거 같기도 하고. 오우씨, 피해복. 패시브 피해복. 좀 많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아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네들 잡아야 되는데. 오, 라이즈도 좋네. 어? 나 못 갔어. 왜 죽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나 혼자 못 잡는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 피해 데미지
제압되었습니다.
많아 많아. 이거 너무 많아. 하지만 여기로 가면? 오, 뭐야. 오, 나미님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심연의 가면이라 할만할 듯? 아닌가? 할만할 듯? 정령의 형상까지 있어서 피해보. 좋아 좋아. 나미 힐도 좋아. 되게 빨리 찬다 용은. 그쵸? 한 대 이상으로 차는데? 보니까 데미지가. 근데 뭐 용은 아프다기보다는 뭐.
가지마! 아, 점멸 쓰기 싫은데.
제압되었습니다.
Good.
평화롭던 시절법이 남긴 것을 깊숙이 들이키리라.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적을
흡살이 장난 아니네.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난 무슨 짓을 한 거지?
죽어.
처치했습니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또 나야.
제압되었습니다.
흡혈!
Double kill.
<laughs> 살아있다.
Triple kill. 마무리.
고요함은 평화가 아니라 죽음이다.
자, 가자. 누군가 맞겠지? 띠모. 캐틀도 맞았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W 안 나갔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졌네요. <laughs> 뭐 후반은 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사이온에 휩쓸려서 졌고. 난 괜찮은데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괜찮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궁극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정글도 좋아진 느낌?
패배.
갱킹 편해서. 다음번엔 all AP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